안녕하세요. 통계의 본질입니다. 오늘 함께 답해볼 질문은 표본을 하나만 뽑았는데 어떻게 분포를 가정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정말 자주 받는 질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내용이고 또 왜 헷갈려 하시는지도 이해가 됩니다. 먼저 헷갈리는 상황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모집단이 하나 있고요. 모집단의 평균이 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이 정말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표본을 하나 뽑아서 통계 검정을 하려고 합니다. 크기가 n인 표본을 뽑았고요. 표본의 평균을 구해서 x bar 1이라고 놓고 분산을 s제곱이라고 놓았습니다. 이때 표본의 크기 n이 충분히 크면 중심극한 정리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표본의 크기 n이 충분히 크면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것이 중심극한 정리고요. 평균은 모평균과 같고 분산은 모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눈 것과 같은 정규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분포를 그릴 수가 있고요. 이 분포는 표본 평균의 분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구한 이 x bar 1은 이 분포상의 한 점이 되는 것이죠. 이때 이 부분의 넓이가 p값이 됩니다. 이 대목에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니, 표본을 한 개밖에 안 뽑았는데 어떻게 분포를 가정하죠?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표본을 하나만 뽑았죠. 표본을 하나 달랑 뽑아놓고 분포를 가정을 하는 겁니다. 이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분포가 되려면 표본이 무수히 많이 뽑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무수히 많이 뽑힌 표본의 평균을 구하고 그 평균들로 그래프를 그려야 분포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표본 하나 가지고 분포를 그리냐는 그런 의문입니다. 이 의문에 답하기 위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모집단만 있고요. 표본은 아직 뽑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모집단에서 뽑힐 표본들 중에서, 뽑지 않았지만 뽑힐 표본들 중에서 크기가 n인데 이 n이 충분히 큰 표본의 평균은 이런 분포를 따른다는 것이 수학적으로 증명이 된 겁니다. 표본을 다 뽑아보고 그래프를 그려봐서 증명한 게 아니라 수학적으로 유도된 사실입니다. 이 정리가 바로 중심극한 정리입니다. 이 중심극한 정리가 놀랍고 유용한 이유는 우리가 표본을 실제로 뽑았는가 여부와 상관없이 성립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50인 표본들을 뽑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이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지 않아도 이 모집단에서 뽑힐 크기가 50인 표본의 평균들은 이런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50분의 시그마 제곱인 이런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이 사실이 수학적으로 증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표본을 뽑지 않아도 크기 50인 표본들의 분포를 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크기 50인 표본을 뽑게 되면 이 표본의 평균은 이 분포상의 한 점이 되는 겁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고도 여전히 의문이 사라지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이 이해하실 때까지 새로운 방식의 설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